안녕하세요 스위처사 싸게달 이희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리 카니발 d j 구인슬 럭셔리 가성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올류 카니발 DJ 구이즈 럭셔리 2017년 식 2016년 12월 경유 오토 흰색에 9 5 1 1 2 k m 입니다 올류 카니발의 장점은요, 그 넉넉한 공간에 있고요, 우수한 승차감이라든지 DJ 엔진 효율성, 정수성도 뛰어납니다. 실용성 시트 구성, 안전이, 편리항이잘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함을 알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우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9만 5천 킬로입니다. 오토 차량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트렁크 방향, 엔진룸, 브이가 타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올뉴 카니발, DJ 구인즈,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게 다 2, 2사는 2 2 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 시면 판매와 성유로고정도원출 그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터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권성로308-5 도이치오토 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능기록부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95,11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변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제이 구인설 억셔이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인증 모델 기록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56카니발 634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얼마나 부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루 카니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